자, 3차 방정식의 한 근이 나와 있는데 이거 근 유리화 좀 할까? 분모 유리화하면 분모 분자에 뭐 곱하니?
1 플러스 루트.
나이스를 둘 다 곱하시면 얘는 마이너스 1분의 1 플러스 루트 2가 돼서 얘는 결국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가 돼요. 모든 계수가 유리수니까 얘의 켤레근이 존재해요. 켤레근이 뭐예요?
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2.
나이스. 자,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2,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, 그리고 3차 방정식이니까 근이 3개일 건데 나머지는 몰라서 알파라고 합시다. 자, 그러면은 세 근의 합 구해볼게. 자, 여기 방정식에서 세 근의 합이 뭐예요?
0.
나이스. 그럼 얘네 다 더해서 뭐 나와야 돼?
0.
0. 그럼 알파가 뭘까? 네, 알파가 2야. 여기까지 괜찮아? 이해되세요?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푸는 게 제일 편하냐면 근이 2니까 x-2를 쓰고 얘네 둘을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을 2차식을 바로 쓰자. 자, 이거 2차식 바로 쓰면 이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2거든? 그럼 x의 계수는 뭐로 써야 될까? 2 nice 2x. 이거 두 개 곱하면은 마이너스 1이거든? 그럼 여기 마이너스 1 써주면 되겠지. 여기까지 괜찮으세요? 근과 계수 관계 쓰지 마시고요. 세 근을 아시면 그냥 이렇게 2차식 구한 다음에 1차식과 2차식 구한 다음에 전개해서 3차식 구하는 게 편해요. 우리가 이거 분배법칙 하는 거는 숫자만 쓰면 되게 편하게 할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곱해볼까요? 곱하면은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2, 1 이라서 1, 0, 마이너스 5, 마이너스 2가 돼서 순서대로 어?
저 2 아니에요?
그래요? 2예요?
마이너스 2 아니에요? 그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2 아니에요?
미안합니다.
네.
고마워. 1, 0, 마이너스 5, 2가 돼서 얘가 마이너스 5고 얘가 2니까 답은 1번. 세 근을 아실 때는 그냥 방정식 바로 만들어. 그게 더 편해. 괜찮아?
네.
네.